A jolt and then you'll die.
일단은 루피 형님 저 열 시 정도에 시청자 형님들하고 오 대 오 해서 제가 지면은 여장 해야 되거든요? 미션 있어가지고. 길고 짧은 건 대봐야죠 형님.
동일이 열 시에 뭐 한대?
내일 여장 하는 거 아니야. 왜 이렇게 다 여장하는 줄 알아? 경기하는 거야 여장 경기.
보충해서 뭐해요? 제가 어차피 트롤 할 건데.
내가 마지막.
네, 여장하는 거 봐야죠.
안 들어온 사람 없지?
지면 여장이야?
아, 네, 지면 여장입니다. 검스 신는데.
봉키 형님, 저랑 의진이랑 탱이 형이랑 제 매니저 둘이랑 팀이고 시청자 형들 다섯 명 오 대 오. 야 뱀뱀아 미안한데 방송 좀 나가줄래? 어.
그건 맞죠. 솔직히 방풀 좀.
아니 왜 방풀하고 있냐 정글러가. 그럼 매너가 아니지. 저 여기 시청자 경기 참여하는 형들 방송 나가세요. 아, 저 매너가 없네 진짜. 아니 지금 또 시간 형 지금 삼 분 안에 온대.
카톡 받지 알아서 잘해라.
의진아.
네 형님.
카톡 보지 마라 한 1시간 동안만. 알았지?
좀 많이 들어온대 형님.
카톡이 많이 들어온다.
어, 잠깐만요. 동일이 형 저도 카톡 왔어요.
아이 카톡 보지 마. 다 매수하는 거야. 하지 마.
나 유튜브로 좀 보내주라.
의진아 알아서 지는 거 알지? 나 여장 궁금하다.
응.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. 자 우리 편들도 내 방송 보지 마시고.
형님이시면 이거 형님 이거 조금 약간 흔들리는데.
아니야 아니야 의진아.
하시는데.
의진아 안돼.
아 뭘로 꼬라고 가야 되나?
야 너 다음에 너 미션 들어오면 형 똑같이 한다.
저 팀으로 가겠습니다.
어?
너 위에 봐줘야 돼.
베인 조심.
베인 딸피.
어, 걸어 걸어 가자 이거.
저 이거 쭉, 저 쭉 밀게요. 저는.
응.
깎아놓게 베인.
나이스. 베인 풀 빠졌다. 나이스.
나이스.
맞았다. 아, 맞았는데 베인.
나왔어?
까비. 베인.
나이스.
예.
아 이거 두 개 죽는데?
저 이거 쭉 밀어요. 베인만 어떻게 죽냐?
어 지금 안 죽었어?
아 조졌네.
잡았다. 잡긴. 이게 쉴드 쉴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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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주고 이거 이거 때려. 아니 아 때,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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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때려 때려 때려
저희 시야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미드만 좀 봐주시면 돼요.
나 피가 못 샀어요 이번 판.
시간 있어.
미드 조심.
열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?
열어도 된다 이거.
그거 계속 그냥 대꾸만 있어주면 그냥 억제기 깔 수 있어요.
그러니까
걸렸어 걸렸어.
음 그냥 안 갈게요.
베인?
나이스.
아니, 잡았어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됐어? 죽었는데. 아, 죽고 눌렀는데. 아, 실수했다, 이거.
공 씹혔어?
죽고 눌렀는데. 어, 문 씹혔어.
괜찮아.
미드도 푸시합니다.
너무 빨리 눌렀나 보다. 너무 빨리 눌렀다. 까비, 까비.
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?
어, 게임 끝난 것 같아.
나이스.
미포 하나 남았어.
베인 혼자 킬 다 먹어서
아, 미포 어딨어? 미포 뚝배기 깬다. 진짜 개빡치네, 진짜. <laughs> 유성 미포.
미포 미포 찌간 형이다.
끝났네.
어우, 뚝배기.
오호호호.
시간요. 유성 미포 재밌었습니까? <laughs> 아, 숨도 못 쉬었네, 진짜. 여기 시야 없어요?
이거 봇 어차피 박혀있거든요, 형님 이제.
음.
네. 천천히, 그때 bottom 한 명 보이면 바로 칠 준비하면 되겠다. 어, 베인, 베인.
어차피 천천히 하면 돼.
베인.
가비. 나이스. 어차피 사 대 사네.
아, 베인 딸피.
모래는 터졌거든, 어차피.
싸우자.
가가가가.
멜모, 멜모 터져가지고 이긴다. 어, 멜모 터진 거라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끝났다.
많이 맞았단 말이야. 일로 오세요. <laughs>
오! 일 대 영. 지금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.
이거 쪼여볼래요? 저 이거, 이거 뒤에 탈, 탈게요.
할만함.
이렇게 가자.
쪼여보세요.
가가가가가.
쪼여봐, 쪼여봐.
나한테 박았다.
뒤에 거부터 봐줄게요, 그냥.
아, 뭐 레오나 궁에 뒤지냐.
나 궁 팔 초. 어, 어, 안 보여.
아, 겁나 어이없네.
나이스. 괜찮아요. 쌤 빼면 돼, 빼면 돼. 형님 이거 저 먹어도 될까요, 혹시?
응, 뭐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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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이거 미니언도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
가자.
여기 레오나. 살짝 조심, 살짝 조심, 살짝 조심. 누나 의진이 형님 타야지. 누나 의진이 형 타야지. 그렇지, 나이스.
아, 이거 세다 저거. 카이사. 의진이 쿼드라 각이다.
나이스. 카이사, 카이사.
쿼드라! <laughs>
누나 이거 잘했다.
에, 원딜 아니겠습니까? 나이스. 미- 유미님 나이스.
좋았어.
응.
얘네 용 칠 거야 바로.
야, 뒤에 말파.
뒤, 뒤 말파. 아, 나 너무 잘.
이겼다.
나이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형 용 집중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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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카이사, 카이사.
누나 나 타봐.
다시?
누나 나 내려.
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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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니, 너, 어? 이상해졌는데?
안 넣네?
바로 일 분. 아, 이십 초. 어, 나 없음?
어, 조금 위험한데, 조금 위험한데, 조금
나 없음? 나 없음?
아, 왜 걸리냐 이게?
위험한데. 아이고, 동일이 형님.
조졌다, 이거. 아, 이거 미안, 미안. 이거 내가 조졌다.
말파를 밴해야겠네. 저 형 원딜 안 가고 top 가버리네 그냥.
마- 말파가 문제가 아니라 저희가 조금 못했어요, 형님.
들어갔으면 안 되는데.
음, 동일이 형, 참고로 이거 미드 주도권 없을 거예요, 형님.
구랩이랑. 야스오 뭔데 십일 렙이냐?
죽되는데, 이거 진짜. <laughs>
아, 아까 미드에서 한번 죽어서 그래 저거.
이거 좀 이따 한타 할 때 야스오한테만 탈진 걸어주시면 돼요. 다른 애 필요 없음.
맞아요. 야소가 검든네요. 파란, 파란 색깔. 탈진, 탈진, 탈진.
아, 탈진 걸어주지. 이거, 이거한테 그냥 무조건 탈진.
보이면 그냥 탈진 걸어버려, 누나.
가지마, 가지마. 그쪽으로 가지마.
아니요.
아, 나, 나 이거 나가지도 못하겠다.
탈진 유미, 유미 탈진만 무조건 이것만 잘 써. 탈진 저만 싹 다 쟤한테 걸면 돼.
그니까요. 진짜 탈진만 진짜.
이거 나가면
어, 이거 싸움 걸었어요.
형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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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걸어 걸어.
아이씨.
먹어라.
어, 뭐야, 왜 안 돼? 어, 유미가 먹었다.
나이스. 형님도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나 용, 용 보려고.
가는 중이긴 함. 가는 중이긴 함. 하려고 한다. 가는 중.
아,
가는 중.
내 뺐고 잠깐만.
씨발.
가는 중. 왔음, 왔음. 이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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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탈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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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진. 아, 아깝다.
와, 씨.
이건 왜 안 써, 유미 이거.
피읍.
아, 피해. 먹었어, 내가 천 원, 천 원, 천 원 먹었어, 천 원 먹었어.
와.
유미 저거 같이 써줘야 돼, 둘 다. 디에프 둘 다. 어?
점화도 써주세요. 같이.
어, 대답 좀 하고.
야스오한테 다, 그냥 다, 다, 다 써주시면 돼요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요. 좋아요.
탈진 브리핑 계속 해주세요. 얼마나 남았는지.
네, 궁 빠지면.
좋았다.
아, 뭐야, 한 방에 터졌어. 말이 돼?
와.
와, 뭐야
네.
아, 까질 못한다 저거를.
저거.
아, 진짜.
저기 다 미안하다.
아니, 거의 고의 트롤이야 이거.
아니, 고의 트롤이 아니라니까. 이게 어쩔 수가 없어서 진짜로.
고생하셨습니다.
이 라인이 묶이면 어쩔 수가 없어. 근데 이게 어쩔 수, 이게
아니, 그냥 어쩔 수 없이 내쫓 걸 그랬어. 그거 간 다음에 씨발 이렇게 됐잖아.
그러니까 놔뒀어야 되는데 이게 처음에 한 번 죽고 나서 거기서부터 터진 거야.
너무 밸런스가 붕괴라서 이게 뭐 되질 않는다. 아, 동투부도 존나 얼어있어. 아, 왜 이렇게 얼어있는 거야. 웃음이 나오냐 동투부? 네가 탈진만 잘 걸어서 의진이 안 죽었잖아.
어?
아니, 뚝딱이가 파란색만 보라 그랬단 말이야.
파란색 맞잖아요, 이게.
걔 갈색이었어.
bottom에서 의진이 어? 탈진만 써줬어도.
갈색이었어?
그래. 다 파란색이 안 보이니까 난 몰랐지.
아니 씨발 야스오를 왜 몰라.
나 이결 나타판 나오던데.
칼바람을 하루에 몇 시간씩 하는데 씨. 미드가 야스오지 그럼 뭐야. 우리 존나 죽이고 죽이는 게 야스오지.
미안합니다. 죄송해요.
아 동튜브 씨. 동생 안 쳐서 씨. 부탁 좀 하지 동생한테 하라고 씨.
근데 동치부님은 솔직히 잘했죠.
금뚝다.
예, 형님.
뭔 생각으로 그 사일러스 픽했어?
형님, 저 씨에스 육십 개 차이였습니다, 처음에.
이런 건데 왜 야스오를 밴 안 했냐고.
이걸.
그니까 형이 배, 배- 제가 밴하자고
위로의 말씀을
그래, 네가 밴
했잖아요, 형님.
기운내요.
야스오 하라고 안 했잖아. 근데 왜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?
제가 밴하자고 했는데 형님이 아 필요 없어, 필요 없어 그랬잖아요.
그러니까 탱이 형이 문제네. 이거 갈리오 하라니까 형.
어, 내, 내 잘못이야, 내 잘못. 어쩔 수 없다니까. 이게 챔프가.
하, 이게 너무 말이 안 돼. 거의 고이트롤로 던진 거야. 어? 솔직히 말해서.
바꾸기.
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. 첫 번째 판에 그렇게 압살을 해놓고. 어?
거북이님 지금 파티 있으시나?
두 번째 판은 그렇다고 치자. 두 번째 판부터 솔직히 약간 던지는 건 내가 눈치는 깠는데 그래.
어, 거북이님 초대 한번 드릴게요, 탱이님.
뭐 두 번째 판이니까 뭐 한 번 정도 져도 되지 뭐. 어? 그니까 동튜브 당신이 bottom에서 의진이 들어왔을 때 왜 탈진을 안 쓰냐고 있는 거를 점화만 쓰고 거기서 의진이가 안 떠있으면은 저렇게까지 안 됐다고.
네, 저 이월 팔 일날.
이 디에프 어려워. 디에프 디에프? 아니 디에프 누르는 게 어렵냐고. 디에프 두 개 누르는 게 가만히 타 있어가지고 누를 거 그 두 개밖에 없는데.
어, 뭐야?
뭐야?
감시자인가 보다.
감시자리.
그 의진이가 그래서 목소리 떨리면서 얘기했지.
이게 어디 있니?
아 탈진만 눌러줬으면 아 탈진 좀.
한 일구지 않을까요?
야, 이 킬이면 쉽잖아.
그거 하나 때문에 지금 진 거라고 아가씨. 내가 저거 화내기 미션만 없었으면 내가 거기서 쌍욕 박았어
까지만 찍으면.
아우, 야, 야, 야.
진짜로. 어우 팀 올라. 어우 씨발.
여섯 시 목치 나오거든.
Cause you are my girl.